회피 육십삼, 팔십사 퍼센트. 오, 명 좋아. 사십 퍼센트. 야! 망했군요.
Exposed to a killing blow.
음. 이게 잘 돼야 돼, 진짜. 팔십팔 퍼센트. 옳지. 잘 들어갔다. 부금이 원래 부금 아니네? 좋았어.
The will to fight.
성욕 증가! 팔십이 퍼센트. 그래. 아, 블리딩 안 걸렸네, 금방. 아, 구십오 퍼센트인데? 이거 각 봐야 돼요. 깍깍깍! 와씨. 팔십이 퍼센트. 그래서 명중이 짱이야. 우! 비둘기 먹자! 고! 올수? 아, 저항이 뜨네. 아, 블링 들어가야 되는데. 음? 몇 턴에 도망쳤죠, 얘? 이젠 들어간다. 명중 버프 두 개 받았기 때문에 사 턴에요? 금방 가네. 칠십삼 퍼센트, 팔십삼 퍼센트. 터져야 된다, 이거. 야!
Impressive.
명치를 그냥. 월!
The bigger the beast, the greater the glory.
치킨 튀겼다. 무난히 잡았다.
These nightmarish creatures can be felled.
어우, 좋아요. 장가다다다 장장장! 오십육 퍼센트에 구십이 퍼센트. 아까보다 더 높아요. 캬! 꾸! 꾸! 걸려라. 아, 이 부금이죠, 그래. 개새김질. 근데 이게 그지 같은 게 얘가 빠져버려요. 그래 보니까. 어. 별 수 없어. 들어가야 돼. 저기, 이러 빠져, 빨리 빠져줘야 돼. 어, 아프다. 출혈. 이게 아프죠. 어.
Inspiration and improvement.
음... 얘가 제일 빨라서 문제네. 딴 애가 얘가 먼저 왔어야 되는데. 노래 갑시다. 어. 장가자자 장장장. 어, 기모고요. 반격이 넣어.
Well struck.
이야! 음, 버프 올리고요. 후! 구! 표정 봐. 겁나 얄밉다. 구! 구! 칠십오 퍼센트에 팔십이 퍼센트. 캬!
Monstrous size has no intrinsic merit, unless inordinate exsanguination be considered a virtue.
야, 노상하고 둘이서 진짜 빡 키다 빡. 어? 빡 딜했네. 유료품들. 이거 초반에, 초반에 이런 먹었던 거네, 이거. 저요, 최대 팔십사까지 뽑아봤어요. 다키스던전 이 층에서 팔십사까지. 아니! 까, 아니! 야, 까마귀 가까시네, 이거!